아, 홈쇼핑 뒷골목입니다. 세상에. 아니, 토요일은 운전할 때 벚꽃이 안 폈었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어, 배신감 들어. 그 다음날 운전하다 보니까 활짝 핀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또 이거를 또, 아, 놓칠 수가 없죠. 일산 호수공원에 나와봤습니다. 저와 함께 벚꽃 구경 함께 가보세요. 오, 너무 좋다. 야, 저 뒤에 보세요. 벚꽃 구경 다녀오셨어요? 누구랑 다녀오셨습니까? 음, 사실 어릴 때는 정말 친구들하고 삼삼오오 그냥 뭐 그냥 어 남들 다 가니까. 근데 지금은 약간 나이가 야금야금 먹고 나니까 다 가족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부모님 모시고 가게 되고 좋은 거 있으면 사드리게 되고. 네, 음, 사실 저는 이쪽으로는 안 와봤거든요. 아, 사람 많다. 아, 주말에는 그야말로 무슨 뭐 발 디딜 틈도 없겠죠. 지금 그나마 평일이라서 좀 괜찮아요. 아우, 옛날에 데이트할 때 김밥 싸가지고, 음, 예, 유부초밥 싸가지고, 크, 이거 와가 돗자리 깔고 먹고 그랬었는데, 야, 어릴 때는 김밥인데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술이 생각나. 어머, 이게 너무 좋다. 이거 보세요. 보이세요? 야, 한 번 더 회전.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너무 좋아하는데 나를 아나? 모르는 것 같아. 그냥 내가 요거 들고 하니까 괜히 그냥 그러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음, 저기 앉을까? 여기 보이세요? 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되게 오래된 것 같아. 크기가 보이세요? 야, 이거 아직 내가 작동법이, 어, 어머, 멋있다. 아, 아무리 좋은 구경도 다리가 아프면 안 되겠죠. 어머, 어떡해. 다리 아파. 관절이 그냥 욱신거려요. 앉아야겠어요. 자, 그래서 보통 저 예전에는 그냥 막 앉았거든요. 신문지면 신문지, 아, 이것도 필요 없어. 그냥 흙 털고 일어나면 되니까 막 앉았는데, 아, 이렇게 좋은 구경도요 하실 때는 음, 무언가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뭐가 있으면 좋으냐, 제가 이것도 사왔죠. 요거 짠! 어머 세상에, 손잡이도 있다. 그래서 이제 아무데나 앉지 말자고요. 그럼요. 아유, 궁둥이 차가워요. 요거 제가, 어, 왜냐하면 보통 차에도 그냥 커다란 돗자리 있긴 한데 요거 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휴대성이 얼마나 좋아요. 아무리 좋은 구경도 자세가 편안해야 되고요. 그리고 왜 우리 조금만 걸어 다니면 다리 아프고 그러잖아. 자, 그럴 때 우리 쉬어가면서 벚꽃 구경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 한, 어, 엄마, 아빠, 애기 두 명, 사 인 가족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엉덩이 작은 사람 기준으로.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봐요.
그래가지고 짠짜라짠. 아, 됐다. 됐다. 이거다. 여기 그이랑 앉아도 되고 애기 한 명 앉아도 되고, 반려견 있으신 분들은 사실 반려견들도 어, 벌레가 올라올 수 있어. 예. 그래가지고 같이 그냥 풀밭에 앉게 하면 안 되거든요. 같이 앉는 거야. 요거 얼마 같아요? 자, 지금 급 질문 드립니다. 음, 이만 원이 넘을까요? 안 넘을까요? 그럼 저도 안 살 것 같아요. 만 원이 넘을까요? 그럼 저도 안 사요. 음, 오천 원이 넘을까요? 허! 안 넘어요. 안 넘어요. 괜찮지 않아요, 이거? 그래서 이거는 그냥 늘, 어, 아, 어디 그냥 딱 가신다 할 때는 요즘 좋은 데 많잖아요. 가방에 넣고 그냥 쓱 그때 꺼내가지고 하기 너무 편할 것 같고, 요 재질이 또 예를 들어서 뭐 요 바닥은 저 습기가 올라오는 걸 좀 막아주는 그런 역할도 하더라고요. 이런 호수공원도 저기 치킨 시키면 오나? 치킨 시키면서 맥주 한 잔. 아, 지금 대낮인데. 아, 좋다. 저, 저와 함께 예, 벚꽃 감상 한번 쫙 한번 해보세요. 글쎄, 벚꽃에 혹시 맞아본 적 있으세요? 싸대기는 맞아보셨나요? 벚꽃에 맞으면 어떤 기분일까? 벚꽃 아래에 누워서 벚꽃이 내 얼굴에 떨어지면 어떤 기분일까? 음, 벚꽃이 이쁠까? 내가 이쁠까? 지금부터 한번 일 대일 대결. 어머나. 자, 돗자리 깔고 누워볼게요. 내 얼굴을 좀 마구마구 마구 마구마구 떨어졌으면 좋겠다. 어, 느끼고 있어. 어, 어디 그, 그거 하나 딱딱 못 맞춥니까? 아, 이건 벚꽃, 저기요, 벚꽃잎이 한 입 한 입. <laughs> 누구야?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막 말고 하나씩 떨어지면 그 기분 괜찮겠다. 아유, 내가 정신 차려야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아, 지금 해가 지금 지고 있으니까 한번 쫙 한번 둘러볼게요. 야, 벚꽃 세게 던진 사람 누구지? 찾아내야겠어. 실눈 뜨고 있었어. 어, 아니, 오늘따라 말문이 막히네요. 벚꽃에 대한 추억이 없네 없어. 캬, 어떡해. 이 아름다운 벚꽃에 난 왜 추억 하나 없을까? 이거 진짜 한 몇십 년 된 것 같아요. 엄청 커, 이 나무, 벚꽃나무. 그래, 추억을 만들어 봐야지. 음, 좋다. 나는 이렇게 초록색이 좋더라. 자연이 좋더라. 음, 아파트 말고 이렇게 좀 전원에서 초록을 좀 보면서. 어머나, 푸들이다. 안녕. 우리 애랑 같은 종족인데요. 우리 애도 푸들이니까. 네. 음, 여기 너무 따스하다. 음, 그 조용해요. 되게 사람 그렇게 많지도 않고, 어, 지금은 왠지 해가 뉘엿뉘엿 저무는 이런 느낌 있잖아요. 좋다. 아, 근데 짐볼이 좀 무겁다. 네, 짐볼 무거운 거 빼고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샥. 아, 너무 멋있죠? 햇빛 쫙 비치고. 음, 그래서 이 근처 사신 분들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헉, 어머나, 또 멋진 나무 발견했어요. 웬일이니. 캬, 여기 아래서 또, 그쵸? 남자와 또 이렇게 또 나 잡아봐라 또 어디 있니 이런 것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야, 엄청 멋있다. 이거 봐봐요. 짠! 제 뒤로 보이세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아, 내렸고 다시 짠! 야, 근사하죠? 이런 느낌. 아, 여기 너무 좋다. 공기도 좋고. 그리고 오늘 미세먼지 없잖아요. 숨을 그냥 마음껏 쉴 수 있어서 너무 좋으네. 하늘도 멋있고, 아, 벚꽃이 이제 지금 사실 벚꽃 피는 시기가 굉장히 짧아요. 바람 불고 비 오면 아마 더 많이 떨어질 텐데 지금 딱 즐길 수 있는 이 벚꽃, 많은 분들이 이 계절에 많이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여긴 또 이제 또 노란 꽃이 날 반겨주네. 자, 벚꽃 구경 꼭 하세요. 어, 이게 바로 사는 재미죠. 나이가 드니까 이런 자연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 저는 다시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벚꽃 구경 재밌게 하세요.